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어, 이사야서 삼십삼 장은 히스기야 시대에 있었던 앗수르 침공을 배경으로 어, 하고 있습니다. 이스 남유다를 앗수르가 침범하자 어, 이 히스기야 왕이 은 삼백 달란트, 금 삼십 달란트를 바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하면서 그때 뭐 성전에 있는 문짝에 있는 금까지 떼어내야 되는 그런 어떤 어, 좀 수치스러운 일을 하면서라도 인간적으로 모든 문제를 좀 해결하려고 했어요. 이 문제를 어, 나라가 이제 어려움에 처하는 것, 이런 걸 원치 않았고, 또 항복을 해서라도 평화를 얻어내려고 했던 것이 남유다의 태도였습니다. 근데 이게 착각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우리가 악에게 타협함으로, 타협함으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어, 큰 오해죠. 그러니까 평화는 악에게 굴복함으로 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악에게 우리가 죄와 악에게 에, 상징적으로 앗수르를 그렇게 비유할 수 있는데, 거기에 우리가 어느 정도 타협하면 문제가 해결되는 것처럼 우리는 금방 생각하지만 절대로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언제나 더 큰 악에 사로잡힌다. 예를 들어서 학폭에 대한 얘기를 할 때 학폭에 처음에 내가 동, 그, 어, 학폭을 하고 있는 중심 세력에 자기도 피해를 당하지 않으려고, 어, 서로 타협함으로 거기에 평화가 온 것처럼 보이지만 그 자신이 또 다른 학폭의 가해자가 되는 경우들을 우리가 학폭 경우를 살피면서 많이 보게 되는데 그와 유사한 겁니다. 어, 내가 이 현재 내가 만난 어려움과 악에 대해서 이 평화, 인간적 방법으로 해결하려고 한 거죠, 히스기야. 근데 아니었어요. 더 큰 악. 그러니까 산헤립이 조공을 받은 다음에 항복하는 표현을 받은 후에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예루살렘을 공격한 거예요. 어, 랍사게가 직접 끌고 와서, 그러니까 이제 산헤립의 부하 장수 중에 랍사게가 와서 예루살렘을 칩니다. 절대로 악과 타협해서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 같은 관점에서 우리가 사는 동안에도 작은 악이나 하나님을 멀리하는 것도 그렇게 타협해서는 안 됩니다. 악이 선보다 파급력이 세고 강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오해하고 착각하는 것이 한 가지 있는데, 악이 선보다 악, 약할 것이다. 그러니까 선이 악보다 강할 것이다 라고 생각해요. 아, 절대로 아닙니다. 악이 어, 선보다 강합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 만약에 선이 악보다 강하다면 우리가 얼마든지 선한 의도를 가지고 이 세상에서 악을 물리칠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안 된다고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께서 바로 그와 같은 악이 성행함을 가만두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이 절대적 선으로 우리 가운데 찾아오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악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의 절대적 선에 의존함으로 이기는 것이지 우리가 갖고 있는 선으로 이길 수 있는 게 없어요. 마치 여러분 생수 일 리터가 담겨있는 그릇에 어, 십 밀리리터의 어, 꾸정물을 집어넣어요. 아니, 좀 더 좀 진하게 비유하면 바퀴, 바퀴벌레 한 마리를 거기 빠져서 죽었다고 쳐요. 그러면 여러분 일 리터의 물에 바퀴벌레 한 마리가 빠져 죽으면 여러분 우리가 먹습니까? 안 먹죠. 그만큼 더러운 거죠. 그거 조그만한 거 하나 떨어졌는데 작은 더러움으로도 우리가 더럽혀진다는 말입니다. 그만큼 죄에 물들고 악과 더러움에 노출되면 우리 금방 돌아올 수 있을 것처럼 보이지만 돌아오기 힘들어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죄와 타협하고 더러움과 악에 슬쩍 넘어가잖아요. 자기 자신을 지금 상황을 어떻게 모면해 보려고, 아니면 지금 만난 자신의 어려움을 쾌한 방법으로 해결하려고, 그러면 돌아오기 힘들어요, 여러분. 이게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어, 아까 제가 얘기했던 일 리터 물에 바퀴벌레가 빠져 죽었어. 그럼 거기다가 일 리터 물을 더 부었어요. 그러면 그 물이 깨끗해지나요? 아니, 거기다가 어느 정도 물을 부어야, 어느 정도 생수를 부어, 몇 리터를 더 부어야 그, 어, 물이 깨끗해서 우리가 먹을 수 있을, 있겠습니까? 여러분, 더러움과 악은 눈에 보이는 문제가 아니라 내가 인정하기, 돌아서기 힘들다는 겁니다. 웬만큼 한 십 리터 물을 부으면 이미 뭐 바퀴벌레가 지나간 흔적은 다 끝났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물을 마시지 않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돌아서고 어, 모든 것을 아무것도 없었던 것처럼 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우리가 만나는 죄와 더러움의 상처들이 그렇게 강력합니다. 야, 없었던 걸로 생각하자. 응? 아무도 보지 않고 그냥 너만, 너만 잊으면 돼. 아무 일도 없었어 라고 어떤 잘못과 더러움을 범한 자신의 자녀에게 아무리 어머니 아버지가 설명해도 잘 안 돼요. 이미 안 보여요.
근데 본인이 인정하기가 힘든 겁니다. 그러므로 가장 좋은 방법은 늘 깨끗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고, 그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극단적인 죄와 더러움에 자신을 방치하지 말아야 하는 거예요. 절대로 악과 더러움, 죄와 타협하지 마십시오. 순간적이라도 여러분 넘어가지 마시고 여러분의 밸런스가 깨지지 않게 늘 주의하셔야 됩니다. 히스기야의 뜻대로 되지 않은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거예요. 아, 이게 뭐 그들이 원하는, 아니 그 정도의 조공을 바치면, 항복을 표현하는 그런 것을 바치면 모든 문제가 해결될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았습니다. 산헤립이 삼십삼 장 팔 절 조약을 파하고 성읍들을 멸시하며 사람들을 생각하지 아니하였다. 완벽한 배신이었어요. 히스기야가 그제서야 정신을 차립니다. 히스기야가 잃어버렸던 기도를 회복하고 열왕기하 십구 장 일 절 말씀 보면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두르고 하나님께로 나아갑니다. 또 한 가지 일이 벌어졌어요. 그러니까 히스기야만 그렇게 한 게 아니에요. 이 이사야 선지자의 기록을 보자면 또 다른 사건이 있었는데 그게 이제 히스기야가 먼저인지 백성들의 각성이 먼저인지는 알 수 없지만 또 다른 영적 각성이 벌어지는데 바로 죄인들이 하나님을 깨닫고 두려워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삼십삼 장 십사 절 시온의 죄인들이 두려워하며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이 떨며 이르기를 우리 중에 누가 삼키는 불과 함께 거하겠으며 우리 중에 누가 영영이 타는 것과 함께 거하리요. 죄인들이 두려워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사건입니다. 죄인들이 두려워하다. 죄인들이 두려워하다라는 말을 다른 말로 바꾸면 자신의 죄를 깨달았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죄인들이 허다합니다. 근데 지금 가장 큰 문제는 죄인들이 자신의 죄를 깨닫지 못하는 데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로마서에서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해 아래 모두가 다 죄 가운데 있다. 우리가 죄를 범하지 않을 수 있는 존재가 아니에요. 근데 내가 그 죄, 근데 더 그 죄와 더러움을 타협해서 점점 깊어진 상태에 빠진 자들이 자신의 죄를 깨닫고 죄인임을 인정하고 돌아서는 것 어렵죠. 근데 오늘 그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히스기야도 그렇게 돌아선 것이고 시온의 죄인들이라고 표현되어진 경건하지 아니하는 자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온 거예요. 하나님에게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시작했어요. 이사야서 육, 어, 오늘 삼십삼 장 육 절 말씀, 우리 본, 큐티 책에는 안, 인용이 안 됐는데 거기 보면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이 네 보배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보물 같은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우리가 알아야 될 최우선의 지식입니다. 잠언서 기자가 반복해서 얘기하는 그게 아니, 그거 아닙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 지혜의 근본이다.
자, 우리가 두려워해야 되는 이유의 첫 번째는 우리의 죄 때문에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이다. 이, 이것이 첫 번째 이유이지만, 그러나 더 큰 두 번째 이유가 있어요. 우리를 죄에서 심판하실 그 심판을 그리스도 예수께서 대신 십자가에서 짊어지신 거기에 드러난 하나님의 지독한 사랑, 그 사랑의 두려움이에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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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난 사랑 때문에 우리가 두려울 정도로 이 같은 두려움이 우리를 바르게 이끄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온전한 크리스찬들, 성숙한 크리스찬들의 특징이 뭐냐? 하나님을 두려워해요. 죄에 대해서 멀리하고, 내가 조금, 조금이라도 죄에 노출되었을 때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돌아오고, 이게 경건한 사람의 특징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내가 내가 뭐 경건하다, 하나님을 무슨 예배한다, 뭐, 뭐, 뭐 무슨 봉사도 하고 등등등 한다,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죄에 대해서 어떤 반응을 보이는가, 내가 삶을 살아가는 동안에 죄와 더러움과 악에 대해서 내가 어떤 태도를 취하는가가 그 사람의 경건함을 증명하는 방법입니다. 근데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죠, 일반적으로. 심지어 교회는 무조건 용서와 사랑을 선포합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용서와 사랑은 회개에 요청하기 위한 방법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하지만 회개한 자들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총이지, 죄를 범하고 있는 자, 더러움을 행하는 자, 악을 행하는 자를 바라보면서 야, 하나님이 너를 용서하셨다라고 선포하는 것은 그런 정말로 위험한, 하나님 보실 때 적그리스도적 발언이죠. 하나님의 사랑과 십자가, 어, 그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흘리신 어, 피의 대가를 가볍게 하는 어, 그런 우를 우리가 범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천박한 기독교가 되고 어리석은 크리스찬은 바로 이 하나님의 사랑과 우리 죄에 대하여서 두려워하지 않는 의도적 무지나 혹은 어리석은 간과 때문에 발생합니다. 우리가 죄인임을 아는 것은 제가 처음부터 말씀드리는 것처럼 아름다운 일입니다. 아, 내가 죄인이다. 일만 달란트 빚졌다는 것을 아는 것은 아름다운 겁니다. 나에게 백 데나리온 빚진 자를 만났을 때 얼마든지 관용을 베풀 수 있고 기다릴 수 있고 심지어 용서할 수 있는, 있기 때문입니다. 일만 달란트 빚졌었다는 것, 그 탕감받은 것을 기억하고 그 죄를 기억했다는 것이 그와 같은 아름다운 긍휼을 베풀 수 있는 겁니다. 당연히 돌아서게 하기 때문이고 다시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회개는 무한한 축복이에요.
자, 이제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셨어요. 아니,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죄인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그리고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이제 그럼 어떻게 살 것인가? 물론 여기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 오늘 우리 같은 경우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그 두려움의 내용이 우리의 죄에 대한 심판이었지만 하나님의 용서로 인한 그 사랑의 엄청난 두려움을 깨닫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럼 그때 그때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인가? 죄를 깨달은 자들은 무엇을 어떻게 할 것인가? 내가 죄인이었음을 알았어요. 그럼 그 다음에는 뭘 할 것인가? 예수님께서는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라고 얘기하였지만 우리에게 해야 될 게 또 있어요. 그럼, 그러면 죄를 범하지 않는 단순한 소위 행동 말고 또 무엇을 할 것인가? 오늘 죄인들의, 죄인들의 모습은 자신들을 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의 음성. 그 하나님의 음성이 이겁니다, 여러분. 오직 공의롭게 행하는 자, 십오 절. 정직히 말하는 자, 토색한 재물을 가증히 여기는 자, 손을 흔들어 뇌물을 받지 아니하는 자, 귀를 막아 피 흘리려는 꾀를 듣지 아니하는 자, 눈을 감아 악을 보지 아니하는 자, 그는 높은 곳에 거하리니. 여러분, 환난과 위험 앞에서 원망과 불평이 아니라 자신의 죄를 돌아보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에 대한 것을 다시 생각하게 되었고, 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음성, 아, 공의롭게 행하는 자, 정직히 말하는 자, 토착, 토착한 재물을 가증히 여기는 자, 더러움과 악한 것에 대해서는 멀리하고 하나님의 선하고 아름다운 것에는 가까이 하는 것을 마음에 결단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 음성이 들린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죄를, 죄인의 아름다움은 무엇이냐? 자신의 죄를 깨닫는 죄인의 아름다움은 그걸 깨닫고 난 후에 하나님의 사랑에 감복하여서 그럼 이제는 어떻게 살 것인가를 당연히 묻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를 믿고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주님 앞에 돌아온 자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바르고 온전한 삶을 결정하고 더럽고 죄된 삶을 멀리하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그리스도 예수 십자가 사건을 온전히 받아들인 자라고 볼 수가 없어요. 그건 다 거짓이죠. 그러니까 예수를 믿고 난 다음에 왜 사람이 안 변해요? 안 변했다는 것은 그에게 온전한 복음이 그 안에 이루어지지 않았을지도 모른다는 질문을 던져야 됩니다. 왜냐하면 견딜 수 없거든요. 죄를 못 견뎌요. 제가 예수를 믿고 그분과 함께 신앙적 소위 말하면 성숙의 단계로 점점 점점 나아가면서 벌어진 현상이 뭐냐? 죄를 두려워하게 돼요. 죄가 싫어요. 악과 더러움에 거하는 것이 너무 싫어요. 그와 같은, 심지어 바울이 말한 것처럼 악은 모양이라도 버려라 이런 말씀처럼 악을 모양이라도 갖는 게 싫어져요.
근데 우리의 몸 자체가 잘 안 될 때 그때 막 속상하고 짜증나고 바울의 로마서 칠 장 고백처럼 자기 자신에 대해서 괴로움을 토로하게 되는 것이 당연한 현상입니다. 그래서 점점 점점 우리가 거룩해져 가는 겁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모습으로 변해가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의 연륜이 깊은 제대로 된 신앙의 삶을 살았던 어른들을 보면 그 모습만으로 아름다워요. 말하는 거, 행동하는 거, 또한 취하는 태도, 모든 것 자체가 상당히 경건한 아름다움을 보이죠. 의도적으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형성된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 우리가 말씀을 정리하면서 생각해야 될 것은 뭘까? 환난과 위험은 변화와 새로운 시작의 계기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로 나아갈 수 있게 하니까. 역설적이지만 죄를 아는 것이 곧 자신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아는 것이 더 간추리면 오늘 어, 설교 어, 큐티 제목처럼 죄인들이 희망이 되는 거예요. 이 세상의 희망은 어디에서 오느냐? 죄인들이 죄인임을 인식하는 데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아니, 이 세상의 희망이 뭐 우리가 의로움 때문입니까? 언제 우리가 의로웠다고? 언제 온전한 의로움을 가진 자들이 세상에 존재합니까? 그게 아니로, 그게 아니라 자신이 죄인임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은총으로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의롭다함을 여김받은 자, 그러니까 정확하게 얘기하면 마틴 루터가 얘기한 것처럼 지금은 의인이지만 또한 죄인인, 그 말은 무슨 얘기냐? 하나님은 우리를 의롭다고 말씀하셨지만 본인은 언제나 죄인임을 인식하고 있는 자, 그들에 의해서 세상은 새로워지는 겁니다. 이 세상의 불의와 더러움은 자신들이 죄인이 아니라고 여기기 때문입니다. 그 같은 의로움이, 스스로 의로움이 오늘 이 세상의 가장 큰 죄인 겁니다. 그러므로 어떤 의미에서 볼 때 교회가 죄인일 수 있어요. 왜? 스스로 예배적 행위, 여러분 우리가 그 종교개혁을 공부하면서 배운 거잖아요. 로만 캐톨릭이 점점 부패해 갔어요. 그 부패한 이유가 뭐냐? 인간이 인간의 죄를 인간이 해결하는 방법을 제시해서 그래요. 면죄부라, 면죄부라는 말 자체가 죄를 사해 주는 거 아니에요. 고해성사라는 것이 인간이 죄를, 죄가 없다라고 선포해 주는 거 아닙니다. 아무리 죄를 짓고 왔더라도 어, 고해 신부에게 자신의 죄를 고백하면 그냥 그것이 소위 인간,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는 여러분 내가 얘기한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여러분의 죄를 내가 잘못했습니다라고 얘기하면 해결됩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죄의 사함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성령의 감동을 통해서 우리에게 내면적 평화를 주시고 확신을 주시고 그 다음에 그 죄에서부터 돌아서는 것이 회개의 완성이지, 오늘 가서 얘기하고 고해하고 용서받고 내일 똑같은 죄를 짓고 또 돌아와서 얘기해서 용서받고, 제가 프라하에서 있었던 이 창녀들의 사건들을 얘기했잖아요. 그들이 매일 가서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고 또 죄를 범하다가 다음날 와서 또 고해하고 또 죄를 범하고, 이게 왜 이런 일이 벌어졌다고 얀후스가 볼 때, 아니 밀리치가 볼 때 그 좀 더 거슬러 올라가서 그들이 죄를 회개하였지만 그 안에 복음이 없어서 그 내용에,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이 내용을, 이 복음의 내용을 모르기 때문에 반복적 죄를 짓고 반복적 죄를 회개하는 거예요. 죄인임을 아는 것은 죄인에게서 벗어나는 방법이고, 스스로 의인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죄인됨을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우리는 죄된 존재였는데 하나님의 은총으로 우리가 살게 됐어요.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당연히 하나님의 그 긍휼하심에 기대어 이 세상을 바라보는 태도는 여전히 겸손하고, 그리고 그 뜻을 쫓아서 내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될 것인가 돌아보며 걸어가는, 그게 진짜 크리스천이죠. 그 아름다운 삶이 시간이 갈수록 더 깊어지는 우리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이끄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죄 가운데서 도대체 회복될 수 없었을 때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 죽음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 그 사랑이 얼마나 놀랍고 얼마나 두려운지, 그 사랑의 깊이에 하나님 우리가 어떻게 해야 좋을지 모르는, 그러나 우리가 이제부터라도 그 사랑을 기억하고 다시 새롭게 살기를 다짐하고 죄를 멀리하고 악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기를 시도하는, 그런데 늘 무너지는 우리 자신을 보면서 죄인임을 늘 인식하고 그 은총 가운데 거하는 하나님, 그런 삶을 살도록 한순간도 놓치지 아니하고 바르게 걸어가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이 하루를 주님께서 주장하시고 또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